시심으로 함께하는 한간사의 말씀 묵상.
느헤미야 5장 1절에서 13절 말씀. 백성 사이에서 유다인 동포를 원망하는 소리가 크게 일고 있다. 부인들이 더 아우성이다. 더러는 이렇게 울부짖는다. 우리 아들, 딸들, 거기다 우리까지 이렇게 식구가 많으니 입에 풀칠이라도 하고 살아가려면 곡식이라도 가져오자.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울부짖는다. 배가 고파서 곡식을 얻느라고 우리는 밭도 포도원도 집도 다 잡혔다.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외친다. 우리는 왕에게 세금을 낼 돈이 없어서 밭과 포도원을 잡히고 돈을 꾸어야만 했다. 또 더러는 이렇게 탄식한다. 우리의 몸이라고 해서 유다인 동포들의 몸과 무엇이 다르냐? 우리의 자식이라고 해서 그들의 자식과 무엇이 다르단 말이냐? 그런데도 우리가 아들, 딸을 종으로 팔아야만 하다니. 우리의 딸 가운데는 벌써 노예가 된 아이들도 있는데 밭과 포도원이 다 남의 것이 되어서 우리는 어떻게 손을 쓸 수도 없다. 그들의 울부짖음과 탄식을 듣고 보니 나 또한 치밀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다. 나는 그들의 울부짖는 내용을 신중하게 살핀 다음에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어찌하여 같은 결의끼리 돈놀이를 하느냐고 호되게 나무랐다. 이 문제를 다루어야 하겠기에 나는 대회를 열고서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이방 사람들에게 팔려서 종이 된 유다인 동포를 애써 몸값을 치르고 데려왔소. 그런데 지금 당신들은 동포를 또 팔고 있소. 이제 우리더러 그들을 다시 사오라는 말이오? 이렇게 말하였으나 그들 가운데 대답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들에게도 할 말이 없을 것이다. 내가 말을 계속하였다. 당신들이 한 처사는 옳지 않습니다. 이방인 원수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지 않으려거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나도 나의 친족도 그리고 아랫사람들도 백성에게 돈과 곡식을 꾸어주고 있습니다. 제발 이제부터는 백성에게서 이자 받은 것을 그만둡시다. 그러니 당신들도 밭과 포도원과 올리브밭과 집을 오늘 당장 다 돌려주십시오. 돈과 곡식과 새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을 구워주고서 받는 비싼 이자도 당장 돌려주십시오.
그들은 대답하였다. 모두 돌려주겠습니다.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받지 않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다 하겠습니다. 나는 곧 제사장들을 불러 모으고 그 자리에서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자기들이 약속한 것을 서약하게 하였다. 나는 또 나의 주머니를 털어보이면서 말하였다. 이 서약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집과 재산을 이렇게 다 털어버리실 것입니다. 그런 자는 털리고 털려서 마침내 빈 털터리가 되고 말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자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아멘 하며 주님을 찬양하였다. 백성은 약속을 지켰다.
2020년 9월 11일 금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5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어제까지 4장까지는 외부의 어려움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보여준다면, 오늘 본문은 이제 공동체 내부의 어려움들에 대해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가고 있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 사이에서 유다인 동포를 원망하는 소리가 크게 일고 있다. 부인들이 더 아우성이다. 백성들 가운데 유다 동포들을 원망하는 소리가 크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유다 동포들이란 뒤에 보면 그 귀족들, 그리고 그것의 관리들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떤 원망과 아우성들이었는지 우리 뒷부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러는 이렇게 울부짖었다. 우리 아들, 딸들, 거기에다가 우리까지 이렇게 식구가 많으니 입에 풀칠이라도 하고 살아가려면 곡식이라도 가져오자. 그들 가운데는 가족들이 많이 있는 상황에서 먹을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입에 풀칠이로 하루 살아가면 곡식이라도 가져오자. 그래서 곡식을 가져오기 위해서 그것을 빌리는, 그러면서 많은 이자를 물어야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울부짖는다. 배가 고파서 곡식을 얻느라고 우리는 밭도 포도원도 집도 다 잡혔다. 거죠. 어떤 사람들의 울부짖음은 그들이 배가 고파 곡식을 얻기 위해서 그들이 갖고 있었던 밭, 포도원, 집까지도 다 담보로 잡혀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밭도 포도원도 집도 빼앗겨버린 상황들에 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양식을 얻기 위해 자신의 재산을 다 빼앗겨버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4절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외친다. 우리는 왕에게 세금을 낼 돈이 없어서 밭과 포도원을 잡히고 돈을 구워야만 했다.
그들 중에는 세금이 낼 돈이 없어서 그들도 역시 밭과 포도원과 를 잡히고 돈을 구워서 내야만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고 곡식을 많은 이자를 주고 빌려와야 했던 사람들, 곡식을 얻기 위해, 양식을 얻기 위해 자신의 재산을 다 담보로 잡혀야 했던 사람들, 또 세금을 낼 돈이 없어서 자신의 재산을 다 담보로 잡히고 돈을 구워야만 했던 사람들의 탄식이 있었다는 거죠. 5절에서는 또 더러는 이렇게 탄식한다. 우리의 몸이라고 해서 유다인 동포들의 몸과 무엇이 다르냐? 우리의 자식이라고 해서 그들의 자식과 무엇이 다르단 말이냐? 그런데도 우리가 아들, 딸을 종으로 팔아야 하다니. 우리의 딸 가운데는 벌써 노예가 된 아들들도 있는데 밭과 포도원이 다 남의 것이 되어서 우리는 어떻게 손을 쓸 수도 없다는 것이죠. 그들 가운데 자신의 자녀들을 종으로 팔아야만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왔지만 그들이 먹을 양식이 없어서 자신의 자녀들을 종으로 팔고 그들이 노예로 또 다른 나라로 팔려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형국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자신의 재산도 다 남의 것이 되었고 어떻게 손을 쓸 수도 없는 상황 속에서 백성들은 원망하며 부르짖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그들의 울부짖음과 탄식을 듣고 보니 나 또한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다는 거죠. 느헤미야는 그들의 울부짖음, 그들의 탄식을 듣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들을 향하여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던 그들이 오히려 자기의 동포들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더 많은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동포들을 또 종으로 삼고 그들을 노예로 팔아버리는 일들마저 벌어지고 있는 형국이었죠. 이 상황을 보니까 느헤미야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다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들이 울부짖는 내용을 신중하게 살핀 다음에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어찌하여 같은 결의끼리 돈놀이를 하느냐고 호되게 나무랐다. 이 문제를 다루어야 하겠기에 나는 대회를 열어서, 그렇죠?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담보를 잡고 그들의 재산을 뺏는 것뿐만 아니라 돈을 빌려주고 많은 이자를 받는 것, 이런 문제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대회를 열게 되죠. 이제 8절입니다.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이방 사람들에게 팔려서 종이 된 유다인 동포를 애써 몸값을 치르고 데려왔소. 그런데 지금 당신들은 동포를 또 팔고 있어? 이제 우리더러 그들을 다시 사오라는 말이오? 이렇게 말하였으나 그들 가운데 대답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들에게도 할 말이 없을 것이다. 어떻게 보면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이 이제 다시 돌아왔는데 그 동포들을 또다시 팔려고 하는 이런 상황들, 그렇죠? 그들을 또다시 또 사오라는 말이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이 상황 앞에 그들도 아무런 대답을 할 수 없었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느헤미야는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내가 말을 계속하였다. 당신들이 한 처사는 옳지 않습니다. 이방인 원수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지 않으려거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얘기하죠. 당신들이 한 이 행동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방인 원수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동포들을 향하여 높은 이자를 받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라는 것이죠. 10절에서 나도 나의 친족도 그리고 내 아랫사람들도 백성에게 돈과 곡식을 구워주었습니다. 제발 이제부터는 백성에게서 이자 받는 것을 그만둡시다. 얘기합니다. 자신도 자신에 속한 가족들과 그 함께 있는 사람들이 백성에게 돈과 곡식을 구워 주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지금부터는 백성들에게 이자 받는 것을 그만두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보면 돈을 구워줄 수 있고 어렵고 힘들 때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향하여 높은 이자를 받고 이자를 통해서 돈놀이하는 것은 성경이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그만둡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느헤미야는 그러니 당신들도 밭과 포도원과 올리브 밭과 집을 오늘 당장 다 돌려주십시오. 돈과 곡식과 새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을 구워주어서 받은 비싼 이자도 당장 돌려주십시오. 얘기하죠. 그들이 그들로부터 빼앗았던 밭, 포도원, 올리브 밭, 집을 당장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돌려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로 비싼 이자로 받았던 것들, 구워주고서 돈과 곡식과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을 구워주고 받은 비싼 이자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 돌려주라는 거예요. 그들의 것을 빼앗았던 것들, 많은 비싼 이자를 받았던 것을 원래대로 다시 돌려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 이야기를 들은 귀족들과 관리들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12절입니다. 그들은 대답하였다. 모두 돌려주겠소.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받지 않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다 하겠습니다. 나는 곧, 그렇죠. 여기까지 먼저 한번 볼게요. 그들이 대답을 합니다. 모두 어떻게 하겠다고 해요? 돌려주겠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겠다 이야기합니다. 높은 이자를 받거나 그리고 그들의 것들을 빼앗은 것들 다 돌려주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다 하겠습니다. 이야기하죠. 그들의 대답을 듣고 나서 느헤미야는 그들 향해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나는 곧 제사장들을 불러 모으고 그 자리에서 귀족들과 관리들에게 자기들이 약속한 것을 서약하게 하였다 얘기하죠. 느헤미야는 그들이 대답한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제사장들을 오게 합니다. 그 자리에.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귀족들과 관리들과 자기들이 약속한 것을 서약하게 하는 것이죠. 제사장을 불러 모으고 제사장 앞에서 서약하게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겠습니다. 이것은 주님과의 약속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만큼 신중하게 또 준엄하게 이 약속을 지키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나서 한 가지 행동을 하는데요. 어떤 행동을 합니까? 나는 또 나의 주머니를 털어 보이면서 말하였다. 이 서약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집과 재산을 이렇게 다 털어버리실 것입니다. 그런 자는 털리고 털려서 마침내 빈털터리가 되고 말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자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이 아멘 하며 주님을 찬양하였다. 백성은 약속을 지켰다 이야기하죠. 한 특이한 행동을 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주머니를 털어 보이는 행동을 합니다. 이것은 개역성경에서 옷자락을 털었다 이야기하는데요. 이 행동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이 서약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집의 집과 재산을 다 털어버리실 것이다 라는 행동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저주를 받아도 이것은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이것을 지키지 않을 때는 자신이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자는 털리고 털려 빈털터리가 되고 말 것이다 라고 그들은 서약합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자 거기에 모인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아멘 하죠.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서약하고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그리고 나서 백성들은 약속을 어떻게 하죠? 신실하게 지켰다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 안에 내부적인 어려움들, 흉년이 들고 먹을 것이 없자 사람들이 많은 빚을 지게 되고 그로 인하여서 재산을 빼앗기게 되고 굉장히 어려움에 처한 상황들 속에 원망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보니까 귀족들과 관리들이 많은 이자를 받고 혹은 그들의 집과 재산을 다 빼앗아 버린 상황, 심지어는 종으로 그들을 팔아버리는 현상까지 나타날 때 느헤미야가 그들을 향하여 꾸짖고 그것들을 다시 회복해가는. 근데 그 원리는 너희들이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두려워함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것의 원리로서 돈을 다 돌려주고 높은 이자를 받았던 것들 다 돌려주고 그들의 재산을 원주인에게 다시 돌려주라 얘기할 때 그 백성들이 그 관리들과 그 귀족들이 그것을 신실하게 지켜가는 하나님 앞에서 서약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많은 것들을 얻고자 살아가지만 진짜 살아가는 법은 공동체가 함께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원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 우리가 돌봐야 될, 우리가 함께 섬겨야 될 그런 이웃들이 있는지 살피며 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오늘 말씀을 통해 공동체 안에 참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특별히 먹을 것이 없고 또 그걸 위하여 참 자신의 재산을 다 빼앗겨 버린 사람들의 원망의 이야기를 듣고 느헤미야가 그 일을 일으켰던 참 귀족들과 관리들을 꾸짖으며 참 그들 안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원리들을 또 가르치는 것들을 봅니다. 그들이 잘못했을 때 또 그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들의 삶을 돌이키며 하나님 앞에서 참 자신이 비싸게 받았던 이자들을 다 돌려주고 재산을 다시 원주인에게 돌려주며 그것들을 서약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주님, 참 우리가 살아가는 법이 우리의 부의 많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임을 다시 보게 됩니다. 참으로 이웃들을 향한 참으로 사랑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의 말씀을 준행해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